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진입니다. 오월이에요. 여러분들 오월에는 참 좋은 날들이 많죠. 네, 쉬는 날들이 많다고도 표현할 수 있죠. 네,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고 스승의 날도 있고 뭐 많은 날들이 있는데 오월에 쉬는 날 잘 즐기시길 바라겠고, 어, 이제 영상이 거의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. 제가 곧 여러분들을 만나러 네, 온다는 뜻이겠죠. 저는 이걸 찍는 날은 The Astronaut 발매 날이고요. 지금 막 브이앱을 끝낸 시점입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에, 이제 곧, 뭐 제 입장에서는 뭐 이제 곧 보게 되겠지만, 어, 너무 보고 싶어요. 아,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게 또 우리 아미 여러분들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들 지금 이 딱 일 년 반 전, 아니지 거의 이 년 전 예, 모습, 일 년 반 전 모습입니다. 지금의 모습 예, 담아놨는데 여러분들이 음, 잊지 마시라고. 뱀파이어 아닙니다. 네, 일 년 반 전 모습입니다. 이번 오월도 파이팅 하시고 제가 곧 여러분들의 곁으로 간다는 걸 기억해 주십시오. 여러분 곧 봐용. 안녕.